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십 대 주부입니다. 그동안 겪어왔던 시어머니의 막말에 대해 분통을 터뜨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와 남편은 대학 시절 동기였어요. 저희는 지방의 국립대학에서 같은 학과를 다니며 졸업했어요. 하지만 저희가 사귀게 된 것은 그로부터 한참 뒤인 대학에 입학해 처음 만난 지 구 년 만의 일이었어요. 당시 저는 서울에서 자취를 하며 두 번째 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남편은 폴란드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한국 지사로 옮겼어요. 한국에 다시 온 기념으로 몇 년 만에 대학 동기 모임에 참석한 남편은 저를 다시 보고는 적극적으로 대시를 했었죠. 그때 저는 매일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이어지는 야근에 지쳐 있었는데 몇 번의 연애가 실패로 끝나 의기소침한 상태였었죠. 그래서인지 말 잘 통하던 편한 대학 동기의 관심이 싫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사귀는 사이가 되어 퇴근 후 맥주 한 캔 마시고 야경이 반짝이는 낙산공원 성곽길이며 창경궁을 거닐고 다녔었죠. 그와 함께 걷는 따뜻한 봄날의 벚꽃이 휘날리는 여의도 한강공원은 여느 때와 다르게 느껴졌어요. 저는 자주 그에게 전화를 걸어 회사 생활의 고초를 토로했고 그가 서울로 올라와 데이트하는 주말을 기다리게 되었어요. 그렇게 관계를 이어가게 되던 중 그를 통해 그의 어머니가 저를 보고 싶어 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우리 엄마는 절대 간섭 안 하는 분이야. 나 부산에서 대학 다니는 칠, 팔 년 동안 우리 엄마 한 번도 안 오셨어. 반찬 한 번 보내준 적도 없다니까. 나중에 결혼해서 아이 낳아 데려다 놓으면 다 키워주실걸? 저를 한번 만나고 싶어 하시는 어머니를 두고 제가 걱정스러워하자 그가 저에게 자신의 어머니는 쿨한 분이시니 걱정 안 해도 된다는 식으로 했던 말이었어요. 이전에 연애에서 전 남친들의 어머니는 여자친구인 저를 한번 만나보시고는 아직 결혼할 사이도 아닌데 마치 며느리 대하듯 하셔서 부담스러웠던 기억들이 있었거든요. 이십 대 초반에 사귀던 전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누나 결혼식 같은 집안 행사에 저를 불러댔고 툭하면 그 사람의 아버지에게서 온 전화를 받아야만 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사정이 달랐어요. 남자친구는 폴란드에서 혼자 지낸 몇 년이 얼마나 외로웠는지를 이야기하며 저와 결혼하고 싶다는 뜻을 비춰오더라고요. 저 역시 서른을 목전에 둔 내 나이를 약간 의식하던 중이었어요. 내심 이 만남이 결혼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가 자신의 어머니에 대해 한 말이 있으니까 인사를 나누더라도 큰 부담은 없을 것이라 어느 정도 안심도 했었으니까요.
제 직장에서 가까운 강남 번화가 골목에 한 한정식집에서 지금의 시어머니와 처음 인사를 나누었어요. 첫인상은 조금 무서웠지만 말수도 많지 않고 시종일관 웃으며 저를 대하시기에 어려운 자리라는 긴장감이 조금 줄어들더군요. 기분 좋게 첫인사를 마치고 어둑한 길거리로 나섰을 때 어머니가 슬그머니 내 팔짱을 끼셨어요. 친정 엄마와도 팔짱을 끼고 걸은 적이 없을 만큼 무뚝뚝했던 저는 놀라서 그 팔을 뿌리치고 싶었지만 차마 그럴 수 없었어요. 그리고 이날 이후 남자친구를 만날 때마다 수시로 걸려오던 어머니의 전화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어쩌면 이때 시어머니와 저는 딸 같은 며느리와 쿨한 시어머니라는 허황된 꿈과 희망을 엿보았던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그 꿈들이 그저 환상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는 전쟁의 시작이었죠. 결혼 당시 남편과 저는 직장 생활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결혼을 하게 되어서 서로 모아둔 것이 별로 없었어요. 저희는 거창하게 시작하지 말고 원룸 월세라도 괜찮으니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자고 서로 합의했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직장 상사와 트러블이 생겼고 연고지가 전혀 없는 곳에 정근을 가게 되었어요. 남편은 이직 준비를 하겠다며 결국 회사를 퇴사했어요. 그리고 저도 결혼과 동시에 임신을 하게 되어 곧 있으면 휴직해야 할 처지였죠. 저희는 얼마간 모아놓은 돈으로 일단 버티고 남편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다른 회사에 이직하려 했으나 쉽지 않았습니다. 그때 시어머니께서 이런 상황이 많이 답답하셨는지 먼저 제안해 주셨어요. 취직 준비하는 동안 생활비하고 집 지원해 줄 테니 대전으로 내려와라. 대전이면 시댁이 있는 곳이었어요. 저는 별로 내키지 않았어요. 어머니, 저희 아직 모아놓은 돈도 있고 저 아직 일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원래 급여만큼은 아니지만 육아휴직해도 돈 나오긴 나와요. 굳이 그렇게까지 해주실 필요는. 참 철없는 소리 한다. 이제 곧 애도 태어날 텐데 너네 그렇게 월세로 살아서 언제 돈 모아서 집 사려고 그러니? 어머니, 말씀은 정말 감사하지만 니네 엄마가 집 해주고 너네 지원해줄 처지나 되니? 그래서 내가 해주겠다는 건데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이런 시어머니가 어디니? 저희 친정 엄마는 가정주부세요. 시어머니 안 계시는 집안에 맏며느리 노릇하시느라 평생을 나가서 일해본 적은 없으시고 가족들 뒷바라지를 하셨어요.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고모들 삼촌들 대학 가고 결혼하기 전까지 친정 엄마가 엄마 노릇을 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친정엄마는 경제적으로 무능력하시지만 절대로 편하게 사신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반면에 저희 시어머니는 평생을 장사를 하셨어요. 사업 수완도 좋으셔서 재산도 제법 되시고요. 그래서 바쁘다는 핑계로 시댁 행사나 제사 같은 것들은 돈으로 때우시고 한 번도 참석한 적이 없으세요. 그래서 시어머니는 저희 친정엄마가 가정주부라는 이유로 무시하고 있는 듯 했죠. 남편에게나 저에게나 친정엄마 이야기를 하면 항상 너네 엄마 아니면 너네 장모라고 부르셨고요. 남편하고 단 둘이 있을 때 너네 장모라고 부른들 누가 뭐라 하겠어요. 하지만 제 앞에서 그렇게 예의 없는 단어로 지칭하면 참 속이 상하고 기분이 나빴어요. 사돈이라는 멀쩡한 단어를 두고 대체 왜 그렇게 부르시는 건지. 어쨌든 저희는 시어머니 말에 일단은 굽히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시댁에서 십 분 거리에 저희 부부를 위한 아파트를 준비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집에 자주 찾아왔죠. 아이가 태어난 후에는 손녀 보고 싶다는 핑계로 아예 상주하고 계셨어요. 하루는 남편의 취직 기념으로 아이를 데리고 오랜만에 외식을 하고 카페에서 셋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남편이 서울에 있는 곳으로 직장을 얻었으니 드디어 시댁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에 들떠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한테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네, 어머, 야! 너네 지금 어디냐? 어머니, 그이가 취직을 해서 저희 기념으로 나와서 외식하고 지금 카페에 있어요. 돈 있어거나 하냐? 돈도 못 벌고 빌빌거리고 있는 것들이 커피 사 마실 돈은 있더냐? 나는 커피숍 가서 커피 사 먹는 것들은 정신머리가 다 빠진 것 같아. 어머니 너무 지나치세요. 저희가 외식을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 어머님 아들 취직 기념으로 정말 오랜만에 나온 건데. 지금 말대꾸하냐? 이제는 네가 시애미 알기를 우습게 하는구나. 내 딴에 니들 생각해서 바나나까지 사왔는데 이건 그냥 식탁에 두고 가마. 어머니, 혹시 지금 저희 집안에 계신 건가요? 그래, 내가 어디 들어오면 안 되는 곳이냐? 어머니, 그래도 주인 없는 집인데 함부로 들어가시면 저희가 너무 불편해요. 내 아들 집이고 이거 내가 사준 집인데 무슨 남의 집이야. 집에서 살림만 하는 니네 엄마가 그렇게 가르치디? 시애미한테 따박따박 말대꾸하라고? 어머니, 왜 친정 엄마까지 끌어들이세요? 아무튼 이제 저희 집에 함부로 들어오지 마세요. 비밀번호 바꿀 테니까 그런 줄 아시고요. 저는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어요. 어머니는 저희가 외출한 하필 그때 바나나 한 송이를 주려고 집에 들르셨다가 우리가 없자 화가 나서 전화하신 거였어요.
미리 말씀이라도 하셨다면 좋았을 텐데 시어머니는 당신이 원하는 때에 바로 통화가 되지 않거나 집에 들렀을 때 우리가 없으면 버럭 화를 내시곤 했어요. 제가 전화를 끊고도 한동안 분을 삭히지 못해 씩씩대자 남편은 옆에서 눈치를 보며 말했어요. 엄마가 좀 심하긴 한데 그래도 그 집 엄마가 해준 건데 들어오지 말라는 건 너무하다. 그게 할 소리야? 여기 살면서 어머님 아버님 허구한 날 집으로 오셔서 살림이니 애 육아하는 것부터 간섭하지 않은 게 없으셨어. 우리 지원해 주셨다고 해서 우리 사생활까지 침해하실 권리는 없는 거야. 전 이제 집 비밀번호를 사이에 둔 시어머님과의 전쟁을 대비하고 있었지만 다행스럽게도 남편의 서울 발령이 확정되면서 저희는 자연스레 시댁에서 멀어졌어요. 하지만 어머님의 연락에서는 벗어날 수 없었어요. 하루에 두 번은 안부 전화를 꼭 드려야 했고 일주일에 두 번, 저녁 때는 손녀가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는 영상통화를 해야 했어요. 거리는 멀어졌지만 시어머님한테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한 거죠. 아이가 하루가 다르게 커갈수록 시어머님은 둘째는 언제 가질 거냐며 성화셨어요. 야, 이번에 내 친구 며느리는 둘째를 낳았는데 아들이라더라. 너도 하나 가져야 하지 않겠니? 우리 집안 씨를 이을 아들 하나 정도는 낳아야 하지 않겠어? 그리고 주희한테도 남동생이 생기면 얼마나 좋겠냐? 어머니, 저 주희 가졌을 때 입덧 때문에 고생 심하게 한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조선시대도 아니고 요즘 누가 아들 타령을 해요. 그리고 아직 그이하고도 둘째는 계획하지 않았어요. 무슨 계획으로 애를 낳냐? 애는 하늘이 점지해주는 거야. 야, 그리고 내가 이번에 점괘를 봤는데 너 둘째 안 낳으면 남편이 밖에서 둘째를 만들어 올 거란다. 넌 그러면 좋겠냐? 어머니는 어디서 돌팔이의 점괘를 듣고 저에게 진지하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도대체 이런 말을 내가 왜 듣고 있어야 하는지 화가 치밀었어요. 그동안 시어머니가 아무리 속을 긁는 말을 해도 대부분 참고 잘 넘겼지만 이번만은 시어머니고 뭐고 눈에 보이지 않았어요. 결국 저도 한마디 내뱉고 전화를 끊었어요. 누가 어머니한테 아버님이 밖에서 애 낳아올 거라고 하면 좋으시겠어요? 하지만 화는 도통 가라앉질 않아 퇴근한 남편을 붙잡고 쏟아부었어요. 낮에 이미 문자로 상황 설명을 했고 너무 속상했었다고 말한 뒤였기 때문에 저는 남편이 저에게 따뜻하게 위로해 줄 것을 기대했어요. 하지만 예상은 빗나가고 남편은 미안한 기색보다는 오히려 예민한 태도를 보였어요. 내가 낮에 엄마한테 전화해서 한마디 했어. 왜 애 엄마한테 그런 말을 하냐고 얘기했으니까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걸로 사람 좀 그만 볶아. 나도 중간에서 지친다.
어머니한테 그렇게 말했다고? 이 사람아, 우리 이미 결혼 사 년 차야. 내가 어머니하고 갈등 생길 때마다 줄기차게 부탁했던 그 한 가지를 아직도 이해 못하겠어? 그럼 나보고 뭘 어떡하란 말이야. 내가 화나는 걸 나 대신해서 어머니한테 큰 소리치고 화내는 게 해결법이 되지 않는다고 얘기했잖아. 그건 오히려 갈등을 더 크게 만드는 것뿐이라고. 저는 그 이후로 시어머니한테 제대로 찍혔습니다. 아들하고 엄마 사이를 이간질하는 며느리로 말이에요. 하지만 별다른 부름이 없으셨어요. 저에게 연락을 하는 횟수도 줄고 대전에 언제 내려올 거냐 이런 잔소리도 없으시길래 저는 그렇게 조용히 넘어가나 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벼르고 계셨던 거였어요. 십일월 한 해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때 시어머니께서 연락을 하셨어요. 니네 시아버지 농장에 배추를 심어 수확을 앞두고 있는데 내려와서 좀 도와라. 어머니, 그이 김치 안 먹는 거 아시잖아요. 걔가 김치를 왜 안 먹니? 김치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어머니, 결혼 생활 사 년 동안 그이 한 번도 김치 찾은 적 없어요. 그거야 네가 안 해주니까 안 찾은 거지. 우리 집에 있을 땐 잘 먹었다. 와서 김장 좀 하고 김치 좀 가져가. 물론 나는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니 네가 해봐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말씀드렸듯이 시어머니는 한평생 장사만 하셨기 때문에 집안일이나 명절 행사는 참가하신 적이 없으신 분이세요. 당연히 김치를 담궈본 적도 없으세요. 남편이 항상 김치를 사 먹거나 그마저도 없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시어머니가 저렇게 말씀하시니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내가 집에서 일하는 한가한 사람이냐? 당연히 네가 해야지. 걱정하지 마라. 어차피 번거로운 건 나하고 네 시아버지가 다 해놨어. 넌 소금물에 배추 절이고 김장만 하면 돼. 어머니, 저도 김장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 넌 여태 그런 것도 안 배우고 뭐 했니? 그럼 니네 엄마한테 물어보면서 하면 되겠네. 어머니는 그렇게 막무가내로 말씀하시고는 전화를 끊으셨어요. 이거 복수하는 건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저는 무시하려고 했지만 남편이 전화가 와서 한 번만 가서 해달라고 사정을 하더라고요. 사실 저희는 남편의 재취업과 동시에 서울로 이사 오긴 했지만 집이 시어머니가 도와준 것이어서 사실상 시어머니한테서 완전히 벗어난 것은 아니었어요. 결국 저에게 선택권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한테 찍힌 것을 만회해보자, 까짓것 한번 잘해보자 하는 심정으로 대전으로 내려갔죠. 하지만 그것은 저의 오산이었어요. 끝도 없는 배추를 마당에서 다듬는 수고는 두 분이 해놓으셨지만 저는 시린 손 호호 불어가며 소금물에 배추를 절여야 했어요.
속도가 느려지니 장사하시다가 중간에 밥을 먹으러 집으로 들리신 시어머니가 한 말씀 하시더군요. 야, 그 속도로 언제 다 하냐? 아주 세월아 네월아. 어머니, 배추 양도 너무 많고 손도 너무 시려요. 그리고 저도 김장은 처음이에요. 좀 도와주세요. 예, 나랑 네 시아비는 사업하느라 바쁜 사람들이다. 배추 다듬고 손질했으면 됐지. 뭘 더 바라니? 아, 그래. 니네 엄마한테 가서 해달라고 하면 되겠네. 집에 계시니 한가하실 거고. 또 너하고 네 남편이 먹을 건데 맛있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 불똥이 애먼대로 튀어버렸죠. 친정은 부산이었는데 부산에 내려가는 길에 절인 배추를 차에 싣고 가서 친정엄마와 김장을 하는 엉뚱한 결론에 도달한 것이었어요. 지금 같으면 배추 집어 던지고 집으로 갔겠지만 그때는 바보같이 친정엄마한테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드렸네요. 어찌나 머쓱하고 죄송하던지. 소금물에 절인 배추는 엄청나게 무거웠어요. 시부모님, 남편, 저까지 넷이서 돌아가며 큰 차에 가득 절인 배추를 싣고 있자니 이 무슨 고생인가 싶었죠. 이걸 부산까지 들고 가느니 버린 김에 여기서 후딱 해버리고 싶은 생각도 들고 부산에 도착해서도 아파트 이십육 층인 친정집 거실까지 옮길 생각에 가기도 전에 지쳐버렸어요. 배추를 차에 싣고 있던 도중 시아버님이 차라리 사부인이 여기 오시는 게 어떠냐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안 그래도 죄송스러운데 그렇게까지 할 수가 없어서 망설였어요. 그러더니 시어머니께서 저희 엄마한테 전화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친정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 머뭇거리자 시어머니가 제 전화를 뺏어서 저희 엄마한테 말했어요. 사부인, 저희가 김장해야 하는데 여기서 부산까지 배추 들고 가는 것도 그렇고 그냥 사부인 여기로 오시는 게 어떨까 싶어서요. 저희 엄마 무릎이 안 좋으세요. 그냥 저희가 하는 게. 아니, 사부인, 아무리 무릎이 안 좋으셔도 부산에서 대전까지 걸어오시는 겁니까? 차 타고 오시는 거지 않습니까? 사위하고 딸이 먹을 김치인데 못 도와줄 것도 없지 않아요? 저는 시어머니의 그 행동에 너무 화가 났지만 저에게 전화를 건넨 시어머니에 의해서 엄마가 저에게 전화로 말씀하셨어요. 네가 참아라, 국하마. 엄마의 딸 가진 죄인. 그래서 내가 귀염받는다면 하는 심정이 반영되어 어쨌든 김장은 성공적으로 마쳤어요. 친정집과 시댁까지 그의 김장을 해결했으니 친정 엄마께 감사한 일이었죠. 이 모든 과정에서 엄마와 제가 마음을 다쳤다는 점만 빼면 말이에요. 그해 겨울, 배추는 대전에서 부산으로, 일부는 저희 부부가 살고 있는 서울집으로 전국 일주를 하게 된 거죠.
친정엄마가 올라오셔서 김장을 담그라는 말은 당연하게도 시부모 먹을 것도 해오라는 뜻이었어요. 저희 친정엄마는 딸이 남편과 함께 서울에서 새 출발하는데 경제적 보탬을 못 주었다는 이유로, 시부모님이 바쁘시다는 이유로 사돈네 김장을 해주시고, 그것도 모자라 이사했을 때 서울로 따라와 이사 정리까지 도와주셨어요. 돈으로 못 보태주는 대신 몸으로 떼온 것이었죠. 이런 식으로 짜증나고 슬픈 결론에 도달하는 사건들이 종종 있었고, 그때마다 저는 친정이 가난해서 물질적으로는 도움이 되지 못하니까, 또는 우리 엄마는 돈 안 버는 주부니까, 또는 내가 맞벌이 안 하고 육아만 하고 있으니까 등의 이유로 스스로 작아져야만 했고, 자존감은 나날이 떨어졌어요. 자존감이 떨어지면 그것은 곧 우울증으로 연결되는 전조증상이었죠. 그렇게 김장을 다 하고 시어머니가 수육거리를 사와 친정엄마는 쉬지도 못하시고 수육을 삶고 계셨어요. 거기다 대고 시어머니가 하는 말들은 제 마음속에 화로 점점 쌓여만 갔습니다. 야, 너 표정이 왜 그러냐? 니네 엄마 와서 고생한다고 지금 불만 있더냐? 당연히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 와서 해야지. 어머니, 친정 엄마도 계신데 야라고는 부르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집에서 하는 일은 일 아닌가요? 다시는 저희 친정엄마 모욕하는 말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그렇게 반박하자 시어머니는 당황하셨어요. 아, 아니, 얘 말하는 것 좀 봐. 아주 잡아먹으려고 달려드네. 그리고 틈만 나면 자꾸 니네 엄마, 니네 장모 이러시는데 언제 저희 엄마가 어머니 앞에서 남편 보고 니네 엄마라고 하는 거 보셨어요? 저희 엄마는 항상 사돈이라고 예의 갖추셨어요. 그, 그, 그렇게 기분 나쁠 일이냐? 니네 엄마니까 니네 엄마라고 하지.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요. 지금 저희 엄마도 계시잖아요. 어머님 아들하고 단 둘이 있을 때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하나요? 왜 당사자가 앞에 있는데 그런 무시하는 발언을 하시냐고요. 둘째도 안 낳는 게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또 둘째 타령이세요. 그게 싫었으면 너도 쌍둥이 낳든가 아니면 씨바지라도 들여서 둘째를 만들던가. 여기서 갑자기 쌍둥이가 왜 나오냐면 시어머니 친구분 며느리 중에 아들 하나 딸 하나 이란성 쌍둥이를 낳으신 분이 계신데 평소에 어머니가 참 부러워하며 저와 비교를 하곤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말을 듣자 순간적으로 서름이 폭발하듯 밀려들었고 나도 모르게 꼭지가 확 돌아버려서 옆에서 친정 엄마하고 남편이 말리든 말든 마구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어머니, 그러는 어머니는 왜 아들 하나만 낳으셨어요? 어머니도 쌍둥이 못 낳아놓고 왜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는 어머니도 씨바지 써서라도 둘째 보셨어야죠. 전 둘째 낳을 생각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어머니는 같은 여자로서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옆에서 듣고 있던 남편도 화가 머리끝까지 났는지 진짜 엄마 때문에 아들 이혼하는 걸 보고 싶어? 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저, 저 말하는 꼴들 좀 봐. 니네 둘 다 꼴도 보기 싫다. 내 집에서 당장 나가! 어머니, 저 어머니 막말 때문에 너무 가슴에 맺힌 게 많고 화병이 나고 우울증이 와서 다음 주에 정신과 상담받으려고 했어요. 오냐, 그래? 안 그래도 나도 내일 정신과 가보려던 참이야. 우울증 와서. 며느리는 딱딱 말대꾸하고 전화도 안 하고 아들은 천치처럼 지 마누라 편만 들고 내가 너희한테 뭘 그렇게 못해줬냐. 밤낮으로 허리 한번 못 펴고 이래서 너희들 다 주려고 그러는 거지. 어머니, 제가 언제 전화를 안 했어요. 매일 두 번 저희 친정 엄마한테도 안 하는 안부 전화 어머니한테 꼬박 드렸고요. 저녁에는 손녀 보여준다고 영상통화까지 하던 사람이에요, 제가. 너 같은 며느리는 애초에 드리는 게 아니었어. 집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하는데, 아, 망했다. 인연이 착한 내 아들 뺏어갔네. 어머니, 제가 뺏어간 게 아니에요. 어머니 아들이 저를 택한 거라고요. 원하시면 언제든 제 남편이 아니라 어머니의 아들로 돌려드리겠어요. 하지만 명심하세요. 그건 아들이 불행해지길 바라시는 게 될 거예요. 저는 그렇게 말하고 친정 엄마를 데리고 시댁을 나왔어요. 남편도 시어머니의 막말에 질렸다는 듯이 망설임 없이 저를 따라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부모님 전화번호는 차단했어요. 제가 그 난리를 치고 나왔으니 시어머니도 저희에게 연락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저희 친정 부모님이 사시던 집이 재개발되면서 그 집을 팔게 되어 이십억이 넘는 돈을 받게 되었어요. 그동안 고생만 하신 저희 친정 엄마께는 정말 잘된 일이었어요. 친정엄마는 그 돈을 저희에게도 유산 형식으로 나눠주셔서 저희도 서울에 아파트 한 채를 마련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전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오게 되어 연락을 받았더니 그동안 연락이 없었던 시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온 게 아니겠어요? 여보세요? 에, 애미야, 나다. 아, 어머님이 어쩐 일이세요? 너희 엄, 아니, 사돈 소식은 들었다. 축하한다고 전해주렴. 아, 네. 어머님은 잘 지내시죠? 그게 말이다. 내가 지인을 믿고 주식 투자를 하다가 돈을 다 말아먹었어. 가게고 집이고 다 넘어가서 지금 한 푼도 없는 신세다. 지금 월세로 살고 있는데 그 월세 낼 돈도 다 떨어져 가고. 아휴, 내가 너한테 못되게 굴어서 벌 받는 것 같구나. 염치 없지만 전세 얻을 돈이라도 해줄 수 없겠니? 내가 무릎이라도 꿇으라고 하면 꿇으마. 어머니, 그럴 필요 없어요. 제가 원하는 건 저희 엄마 저한테 미안하다는 사과 한마디였으니까요.
그래, 사돈한테도 내가 정말 못할 짓 했다. 면목이 없구나. 처음에는 무시할 생각이었지만 어머니가 진심으로 사과하시는 게 느껴져서 저는 남편과 상의해서 시어머니께 빌라 전셋집을 마련해 주었어요. 시어머님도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저희 친정과 저를 무시하거나 막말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사돈께 잘하려고 노력하면서 살고 계신답니다. 가족이라는 게 뭘까요? 저는 서로 보듬어주면서 이 험한 세상 따뜻하게 같이 살아가는 게 가족인 것 같은데요. 저희 어머니도 그걸 진심으로 느끼셨겠죠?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 보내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